치매 걸린 이형제.
이형제.
<laughs> 치매 걸린 이형제.
치매 걸린 이형제. 자,
치매 걸린 돼지 저팔계 송승환.
치매 걸린 바보토끼 경수.
우리가 뭉치면 병신 까다비야 씨발. 알겠어?
랄랄랄랄랄랄라.
아, 반갑다. 난 저팔계 승환이라 카한다.
난 똥개 멍청이 경수라고 합니다.
니들 애미 없지? 우리 엄마 보여줘? 어머니, 어머니. 어, 승환아. 이 새끼가 이 씨발년아. 씨. 우리는 치매 걸린 이형제.
이형제.
똥 싸고 밥 먹는 승환 입니다.
경수입니다. 안녕.
똥 싸면서 밥 먹는 제 얼굴 공개해드릴까요? <laughs> 치매 걸린 콧구멍 이정재.
치매 걸린 못생김.
니들 애미 없지? 우리 엄마 보여? 야, 니들 고자 없지? 뭔마? 뭘 봐? 뭘 봐? 눈 깔아 이 씨발놈아. 왜 개새끼야? 니그 마봉지 개봉지 마.
봉지.
우리는 치매 걸린 이형제. 똥 싸면서 밥 먹고 똥 하다는 첫째 형 승환.
난 둘째 바보 경수.
그건 인정하지. 우리는 개노다 배살들.
형님들!
형님들 구독과 좋아요
부탁드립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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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똥 보여줄까? 뭘까 임마? 이제 변태야? 네 엄마 보고 하는 소리야 병신아. 야, 이 병신아. 할아버지.
아이고, 우리 승환아.
할아버지 이빨 충전하셨어요?
아니, 안 했던데.
할아버지 포경수술 했어요?
어, 그래, 하였다.
할아버지, <coughs> 할아버지 아내하고 섹스했어요?
아니.
할아버지 아내 꼬치 만진 적 있어요?
모르겠는데.
<laughs> 승환아, 이게 뭔 글자고 경수야? 뭔 글자고 이게?
성승환 할아버지 생신이에요.
Yes! 나는 얘 생신 백년 생신. 너가 엄마가 네 엄마가 나한테 물게 있다 카던데 그게 뭐냐?
할아버지.
어.
할아버지 자기 고추 만진 적 있어요?
자기 고추? 자기 고추? 느낌 좋던데?
응, 변태 아빠.